야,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?
아 힘들어. 영 대 영이야?
일 대 영.
누가 넣었어?
저 한선수.
야, 두 경기에서 세 경기로 바꿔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.
응?
봐봐, 어차피 라탄네 이겨도 라탄네 못 뛰어. 두 경기 했잖아.
응.
세 경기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?
뭘 세 경기로 봐?
한 팀당 팀당.
맥스?
어. 아, 근데 세 경기 하면 또 한 팀이 너무 못하나?
아니, 딱 그 두 경기까지 하면은 체력 다 달아서 못 뛰어. 세 경기까지 소화를 못 해.
하긴. 아 뛰고 있.
팔월까지 여기 하자. 덥긴 더운데 비가 올지도 모르니까 밖에서. 비 오면 뛸 거면 밖에서 하고.
아, 여기 여기서 하자.
아니 비 아니 비 오면은 비 오면 밖에서 해도 좋은데.
그러니까 더울까봐.
아니 비 오면 괜찮아. 근데 비 올지 안 올지 우리 모르니까 우리가.
근데 만약에 비, 비는 안 오는데 존나 더워 봐봐.
존나 더 못하지.
그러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실내가 낫지.
그러니까 그냥 그냥 실내하는 게 나아.
구월부터 다시 나가자 야외로. 오! 오! 나이스 킥.
안 다치게 하자.
아하이. 오. 오.
오이!
오! 아이 까비. 나페. 어우 긴데? 어우.
메르트 자커.
<laughs> 어디 줄 거야? 뭔 개좆같은 패스야. <laughs> 아니 어디? <laughs>
거의 뭐
씨발 그냥 버, 버리는 수준.
거의 뭐 지금 지시는 거의 오케스트라 합 거의.
뭔 패스야 이건?
피파 국제심판 뭐야?
<laughs> 아니 스타킹 뭔데 양거 씨. <laughs> 어? 어? 아!
메르트 자커. 그거 알지? 차두리가 독일 선수들 이름 부르는 거. 메르트 자커. 메르트 자커.
어 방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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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나페. 아 까비.
방금 방금 저 거의 술 취한 부장님 모시듯이 그냥 부장님. 방금 해봐.
어?
어?
아, 야. 때린다. 아. 야, 가져가자, 가져. 나페.
어, 나패.
어, 나페. 아우, 까비.
어, 공재 good.
나페, 나페.
공재 잘 봤다.
아, 여기 시원하냐 왜 이렇게? 아, 이 팀의 움직임이 제일 깔끔한데? 어우, 잘 맞는다 얘네.
아 근데
깔끔하다. 아, 까비.
근데, 근데 준자이가 움직임이 좋다.
어, 진짜 잘한다.
저 농구에서 그런가?
확실히 도는 걸 도는 것도 잘 돌고.
아 그래? <laughs> 아, 근데 준자이 움직임이 좋아. 공간을 잘 들어가네.
<laughs> 저 새끼가 <laughs> 저 새끼가 어디서 형님한테 저거. <laughs> 정주현 좌천됐네 수비로. <laughs> 아, 됐다. 어.
막 거야?
아, 이게 지훈이 지훈이가 없으니까 볼 움직임이 잘 돌네 저 팀이.
기훈이 어딨어?
지훈이 수비. 아, 나페. 그래. 아. 아이고. 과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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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